통발 자리 옮겨야 되겠네. 우, 추봐라. 여보, 여기 걸려요. 여기 걸려요. 우, 추봐라. 해가 대져 있어가지고 급 시작했네. 추자 추도입니다. 추봐라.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 오늘. 이거 날아가겠다. 내가 잡아야 되겠다. 내가 어제 잡은 아지 고등어 2마리, 아지 1마리. 자, 추자
추도입니다.
입니다. <laughs> 추도시.
3일, 4일 최강 미끼 몸뚱아리 잘라가지고 여지껏 생각이 안 났어. 몸뚱아리 잘라가 있는 거를 고등어 몸뚱아리 잘라가 였고 이마에 있었다. 만약에 오늘 안 들어왔으면 없다.
<laughs> 고등어도
아니 이 <laughs> 추자도 문어 내가 다 잡아갔다. 그래 생각하면 된다. 아, 팔이 무겁다 야.
미끼가 각 들었는갑지.
이게 얼마 없었잖아. 가볍네.
미끼 상태가 어때요? 없노 미끼가.
아니다, 있다. 너무 많잖아.
아, 저 여보, 근데 우리 그거 미끼 그물은 어디 갔어요?
그물 버렸잖아 그때.
그물망. 아, 맞나?
한 번 더 해보자. 아, 진짜 딴 데도 할까?
아, 여기 해요.
내일은 그거 갖고 올게요. 고등어 그거. 머리 잘랐는 거. 삼치, 아, 그러니까 고시지, 여보, 고시.
응.
고시 폴 뜨고 나머지 이거를 통발에 한번 넣어보려고요. 이야, 피가 막 낭자하네. 아샤! 됐어. 혐오스러우니까 끄겠어. 더 혐오스럽다. 끄겠어. 자, 추자 입니다.
또,
오랜만입니다. <laughs> 신랑도 오랜만, 통발도 오랜만입니다.
금방 뭐가 벌떡거렸다.
에이, 설마 뭐 사심이 나오나 진짜.
문어 들었다 자기.
정말이가.
아이가.
뭐고 여보 끌 올려보소. 궁금하게 왜 그럽니까?
아인가.
말하지 말고 올리소. 에이 참네. 고기는 뭐 풀떡 끓이네. 와, 썩었네.
우럭 두 마리.
우럭 들었어?
이야 봐라.
아, 회 먹을 수 있을 정도 되겠다.
사시미 쳐줄까?
여보.
에헤.
여보, 근데 이거 미끼를 어떻게 해야 되지?
어?
한번 갈아야 되지 않을까?
이끼가 버려야지.
통 가져올까요?
아니 됐다. 내일 가야지.
오, 얘는 임신하셨나요? 우럭님.
아니다, 야는 다르게 다르고
우럭, 아, 좀 다르게 생겼는데.
잡자 이거.
얘는 확실히 우럭 맞는데, 얘는, 그죠? 우럭이 눈이 엄청 이렇게 튀어나와 버렸다? 얘 너는 누구니? 일단 집으로 가자.
올라가고
저보 근데 어디 담아가지?
우럭하고
그냥 걸어갈 거라? 내가 운전할까?
자기가
응. 자, 얼굴 가까이 한번 대봐 주세요. 쌍으로. 잠깐만 여보, 잠깐만. 너무 허옇게 나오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조명을.
됐다.
아니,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가. 왔다. 짜잔. <laughs> 바다로 가나? 네, 통발에서 잡은 우럭 두 마리. 작은 우럭 두 마리 지금 사시미 뜨고 있습니다. 추도씨가. 그리고 원래 오늘 주 메뉴는 삼겹살 파리입니다. 삼겹살 파리. 조금 이따가 완성된 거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삼겹살 다 됐고, 예, 다 됐고, 이제 먹으면 됩니다. 우후. 자, 오늘의 먹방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된장찌개가 왔습니다. 상추도 왔습니다.
이거는 된장찌개지. 삼겹살이 된장찌개 아니고.
된장찌개 오랜만이죠, 당신.
어디서 존나 맛있는 된장찌개 먹어봤는데 무슨 생각이 안 나.
자, <laughs> 밥숟가락 한번 먹을까? 추자 입니다.
주도입니다. 답인다. 답인다.
<laughs> 그 뭐지? 멘트 있잖아. 내가 너를 뭐라 하잖아.
관심바.
안녕하세요. 나는 우럭회가 너무 좋다. 추도씨 웬일로 입에 뭐 별로 안 넣고 바로 마셔보네요. 술이 많이 고팠는가 왜. <laughs>
고기 먹었다.
고기 먹었어요? <laughs> 멜젓에 멜젓에 이렇게 찍어도 먹는데 여기서는 육고기는 멜젓에 찍어 먹는데. 근데 여보 이거 맵습니다.
뭐
이거 파김치.
맛있는데?
맛있죠? 우리 입에 맞죠? 좀 맵더라. 아까 전에 몇 개 먹으니까 좀 속이 맵더라. 아무것도 안 넣은 된장찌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마에 맛있으면 되나?
이거 사랑이 들어갔잖아요.
어지럽다.
무한한 사랑을.
배 따고 오면서 이제 다 왔다고 깨우면 어떤 아들은 막 이래.
소리도 없이 자대.
막 이러다가 그냥 하나 아들, 어떤 아들은 아직 잠이 덜 깨놨지. 부모한테 다시 이렇게 치대고 기대고 자는 아들 있잖아.
그렇지.
그런 걸 못 해봤다고.
그래가지고 당신이 애정 결핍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또 배 타놓고 배에서 또 그런 걸 느꼈는갑다. 이추도시가.
아, 그래. 기분이 좀 그렇더라고.
내가 안아줄게.
부모들이 보통 그럼 다시 정신 차리까지 다리에 눕히고 다 그러대. 내가 몇 살 때인가? 국민학교 때 있었다. 국민학교 때. 엄마 이러면서 안진가 뭐 안으려고 했는 뭐예요? 안 한다. 안 하니까 어머니 바로 징그럽게 와라 노래 김방맹이
엄마 왜 그랬을까?
한짝 맞고 그 다음부터는
아니, 우리 같은 세대인데 참 다르다.
우리 친구들 거의 다 그래 컸지. 근데
여보, 소매 조심해.
그래 안 큰 친구들이 있겠지. 그리고 오늘 그리고 보면서
옛날 생각이 났어요?
참 잘하네. 부모들 참 잘하네.
요즘 부모는 다 그렇지 뭐. 오히려 너무 잘해줘가지고 탈이지 뭐. 어렸을 때, 그 어렸을 때 기억도 이렇게 30, 45살이 돼도 이래 순간순간 아팠던 기억, 좋지 않은 기억들이 떠오른답니다. 어렸을 때 유년 시절에 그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아니, 추자 사니까 크게 불편한 거 없는데 뭐. 나는 좋다.
나도 너무 좋다.
난 너무 좋다, 여보. 난 버스도 딱 그 시간에 그냥 딱 한 대씩 지나가는 그런 것도 너무 뭐라노 낭만적이고 나 좋아요. 다 모든 게 다 좋아요. 선착장에 뭐 아니면 그 역에서 터미널에 배 오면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도 좋고 하여튼 좋아요 나는.
자, 오늘의 집밥은 삼겹살 우럭 그걸로 마무리 짓고 쌈 먹으면서 안녕 인사하겠습니다. 자, 술잔 두고 추자 입니다.
주도
짠. 아, 요거 이렇게 한 번만 들어줘. 그거 아니 그거 할 그 사진이 없다.